첫 번째 상품은 젤센 스마트워치 커브드워치 에이아이입니다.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로 선명한 화면과 빠른 터치 반응을 자랑해요. 백칠 종 운동 모드와 건강관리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. 구매자 후기에서는 첫 도전에 대만족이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. 두 번째 상품은 QCY 스마트워치 GT 피알오입니다. AMOLED 화면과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특징이에요. 가성비가 뛰어나 어르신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이죠. 실제 구매자들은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극찬했어요. 세 번째 상품은 DAICOO 통화 가능 GPS 스마트워치입니다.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 포인트예요. GPS 내장으로 운동 경로 추적이 가능합니다. 구매자들은 가볍고 기능 많아 만족이라고 평가했어요. 네 번째 상품은 와피크 블루투스 스마트워치 엑스오에스입니다. 일 점 구일 인치 대화면으로 가독성이 뛰어나요. 부모님 선물로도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디자인 깔끔, 기능 완벽이라고 말했어요.